네, 안녕하세요. 어, 에스티 스윙입니다. 어, 최근에 그 질문 부분을 제가 좀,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우선 그 킴스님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자, 이 드라이버는 굉장히 이 에스티 스윙을 해서 너무너무 잘 맞는다고 합니다. 자, 그 이유는 뭐냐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워낙에 뒤에서 풀어 때려주기 때문에 워낙에 이 뒤에서, 어, 넓은 스윙 궤도를 그리면서 넓은 스윙 궤도를 그리면서 아주 완만한 스윙 궤도로 올라오기 때문에, 어, 자연스럽게 in to out이 형성되고요. 자연스럽게 하이 피니시가, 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로 치실 때에는 자, 이런 폼이 나오게 되거든요. 어, 그런데 이 시청자님의 그 질문은 아이언을 치게 되면, 아, out-in으로 이게 치게 된다, 그런 말씀이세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제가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자, 백스윙을 하셔서 다운스윙을 하실 때 어깨가 아웃 빨리 열리게 되면 전부 다 어떻게 치든지, 자, 그 스윙의 형태가 뭐 에스티든 비티든 아니면은 컨벤셔널이든 지지 스윙이든 라이트 사이드든 당연히 골프에서는 이 열리는 것을, 너무 빨리 열리는 것을, 어, 항상 그, 어, 경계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지지 스윙 같은 경우는 워낙에 뒤에서 앉아서 들어오기 때문에 열린 상태에서 맞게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그 스윙 형태는 이 오른쪽 어깨가 조금 더 스퀘어한 상태에서 맞아야 네, 이 채가 into in으로 들어오게 되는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자, 그래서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어깨가, 오른쪽 어깨가 너무 빨리 열리게 되면, 어, 어쨌든 스윙 궤도는 가팔라지면서 out-in이 되기 때문에 비록 손이 약간 out-in으로 가는 느낌일지라도 어깨의 이 무브먼트는 항상 rotate, 네, 회전만 그대로 회전만 해주시고요. 이때 버티칼하게 내려오는 이 역할은 손이 하는 겁니다. 손이 이걸 먼저 한 다음에 나중에 이 회전 운동은 어깨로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스윙 시퀀스도 맞으셔야 되고요. 자, 이게 맞으시려면 내리고 돌리고, 그러니까 이 좀 수직 낙하하는 이 부분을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좋은 궤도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느낌을 좀 살려서 네, 이렇게 쳐보면, 자, 이런, 어, 점을, 어, 잘 유의하셔서, 어, 해주시면 좋겠고요. 특히 이 그 밖에 많은 분들이, 어, 이 손의 그립이라든가 이 손의 이 이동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해가 안 가신다고 합니다. 자, 우선 그립 부분에 대해서 잠깐 지루하시더라도 기초적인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내추럴 그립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 내추럴 그립은, 어, 우리가 중앙으로 이렇게 퍼터처럼 정확하게 잡는 것이 내추럴 그립이 아니라 이거는 뉴트럴 그립입니다. 내추럴 그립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서 있을 때 사진을 찍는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생각했을 때 지금 저의 이 왼손 등은 약간의 사십오 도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대로 갔다가 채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놔주면, 자, 이렇게 채만 자연스럽게 놔주고 몇 번 흔들어 보면 이것이 자신이 가장 태어날 때부터 자연스러운, 어, 내추럴한 그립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 뼈가 두 마디 정도가 딱 보입니다. 네. 이것이 이제 자기 자신에게 태어날 때부터, 어, 신체적으로 맞는, 어, 디엔에이 그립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 그립대로 자연스럽게 잡아주시면 되시고요. 여기에 맞게, 이 각도에 맞게 반대 방향으로 오른손을 붙여서 주시면 이게 가장 좋은, 어, 자신에게 맞는 그립입니다. 네, 이 그립 그대로 사용하셔서 예, 쳐주시면 조금 그동안 이제 약간 부자연스럽다 했던 것, 것들이 많이 해소가 될 겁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아, 너무 이상하게 스트롱 그립을 잡으니까 너무 느낌이 이상하다, 또는 너무, 어, 뉴트럴 그립을 잡으니까 이상하다, 이런 느낌 많이 드셨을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사람마다 누구나 비슷합니다. 내추럴 그립이라고 해서 태어날 때부터 이런 자세를 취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잡게 되는 네, 이 그립이 자신의 그립인 겁니다. 이렇게. 네, 이대로 그냥 잡으셔서 몇 번 쳐보세요. 처음에는 조금 어색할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 이게 자신에게 맞는 그립이시니까요. 네, 이 그립 그대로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그립과 스윙과의 관계인데요. 어, 뭐냐면, 자, 일단 내추럴 그립을 이제 잡아서 잡게 되면 뼈 두 개가 보이는, 어, 스트롱 세 개가 보이면 한 스트롱 정도 되고요. 두 개 정도가 보이, 보이면 세미 스트롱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세미 스트롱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요. 자, 백스윙 하게 되면 가장 좋은 백스윙은 요렇게 사십오 도로 이 타겟 반대 방향을 바라보면서 백스윙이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러면 이 그 결과 이 오른손 바닥이 하늘을 보고 백스윙 하시는 분들은 열린 겁니다. 자, 그리고 너무 이렇게 땅을 보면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 닫힌 겁니다. 이게. 네, 그래서 이 땅을 보고 백스윙을 하게 되면 당연히 훅이 나겠죠. 네, 이렇게 탄도도 낮겠고요. 자, 만약에 하늘을 보고 백스윙을 하게 되면 뭐 슬라이스도 나고 또 운이 없으면 생크까지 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좀 많이 열어, 연 상태에서 해보면 당연히 오른쪽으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백스윙의 백스윙을 어떤 방향으로 하시느냐는 나의 스윙의 구질을 이미 결정하고 가시는 겁니다. 결정을 하고 가시는데, 자, 보시면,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인데요. 자, 이렇게 뉴트럴한 방식으로 백스윙을 하게 되면 조금 더 다운 블로우로 맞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다운 블로우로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디로프트가 되면서 거리도 훨씬 많이 나가고 방향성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럼 이걸 어떻게 인지를 하느냐? 이거 손으로, 눈으로 보면서 따라 다닐 수도 없고요. 인지할 방법이 없거든요. 자, 이때 이제 지난번에 그 쇼츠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손을 이 눈이라고 생각하거나 또는 클럽의 페이스가 이 오른손 바닥이라고 상상을 하는 겁니다. 예. 상상을 하게 되면, 자, 마치 이 눈이 오른손 바닥에 달려 있는데 이 오른손 눈이 계속해서 공을 바라다 보면서 백스윙을 하는 느낌으로 백, 백을 하시게 되면 이게 바로 이제 제가 말씀드린 hands eye.
손바닥에 눈이 달렸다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각적인 눈만이 아니라 감각적인 눈이 있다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백스윙이 자연스러운 백스윙이 안 되시는 분들은 마치 이 손바닥에 눈이 달려서 계속해서 나는 이 손바닥이 다시 볼로 접근할 것이다 이렇게 상상하고 볼을 치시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한번 제가 아, 인지가 안 되네요. 자, 그런 느낌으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자, 그런 느낌으로 치니까 볼이 굉장히 똑바로 잘 맞고 견고하게 맞고 있죠. 네. 자, 이것을 우리가 골프에서는 어, club face awareness라고 합니다. Club face awareness인데요. 이 기술은 뭐냐면, 자, 나의 내가 지금 스윙을 하고 있어요. 백스윙을 하고 있는데 다만 스윙을 하느라고 너무 정신이 없어서 이 클럽 페이스가 열려 있는지 닫혀 있는지 네, 모릅니다. 모르고 너무 바쁘게 아주 부산하게 스윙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결과는 어떨까요? 아, 결과는 뭐 불, 불 보듯이 뻔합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club face awareness를 못 느끼고 그냥 막 쳐요. 네. 막 치게 되면 똑바로 보내기가 점점 더 어렵게 되는 거죠. 네. 막 칩니다, 그냥. 네, 막 치면 이 도대체 이 클럽의 페이스가 열려서 맞는 건지 닫혀서 맞는 건지 인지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 인지를 할 수 있는 거는 딱 한 가지의 방법이에요. 그립. 자, 그 다음에 hands eye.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과연 클럽의 페이스가 올바르게 스퀘어로 다니고 있느냐, in to in으로 다니고 있느냐를 우리가 육감적으로 느끼는 것이죠. 네. 자, 이것을 잘, 어, 머릿속에 유념하셔서, 자, 과연, 어, 클럽 페이스를 우리가 어떻게 인지하느냐.
네, 이 부분을, 어, 생각하시면서 천천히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 거리가 안 나시더라도 뭐 그저 한 십 미터만 나가더라도 아, 내 클럽 페이스가 지금 닫혀 있다. 자, 오른손 손바닥이 지면을 바라보고 있다. 또는 스퀘어로 올바로 사십오 도의 전방을 바라보고 있다. 스퀘어 상태. 하늘을 바라보고 있다. 아, 열려 있구나. 내가 뭔가를 지금, 아, 그립도 안 맞고 백스윙의 궤도도 안 맞고, 네, 아무것도 안 맞는구나. 이거를 연습을 하시면서 인지를 하셔야 되세요. 네, 그러니까, 어, face awareness를 반드시 생각하시면서 연습을, 어, 해주시면 좋겠다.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멀리 안 가도 좋습니다. 네, 십 미터만 보내셔도 되니까, 음, 천천히 치면서, 아, 클럽 페이스가, 아, 올바로 스퀘어로 in-to-in 궤도로 잘 다니고 있구나. 네, 이거를 자, 생각하면서 해주시면 되세요. 네. 아, 네. 아주 클럽 페이스가 미세하게 닫혔구나. 네, 그 다음에 또 천천히 치시면서 거리 욕심 내지 마시고요. 아, 살짝 열렸구나. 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천천히 치시면서, 음, 이제 스퀘어로 맞네. 네. 이거를 인지를 해주시는데, 자, 제일 중요한 거는 그립. 그립은 자기 자신에게 맞는 그립이어야 됩니다. 프로님들이 뭐 스윙 스타일에 따라서 완전히 감아 쥐어라, 또는 어떤 분들은 뉴트럴로 잡아라, 이렇게 하시는데, 아, 모든 것은 거두절미하고 자기 자신이 자연스럽게 내려보시면 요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태어난 애초 부모님이 물려준 그립이 있습니다. 네, 디엔에이 그립이 뭔가. 자, 여기를 향하고 있으면 그대로 자연스럽게 갖다 놔주고 이 상태에서 편안하게 잡으시고 오른손을 갖다 붙이면 이게 자기의 그립입니다. 네, 그 다음에 백스윙의 궤도, 다운스윙의 궤도는 club face awareness. 자, 페이스를 인지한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시는데, 나의 오른손이 전방 사십오 도를 바라보고 있으면 스퀘어, 땅을 바라보고 있으면 close, 하늘을 바라보는 느낌이 왠지 불안한 느낌이 든다 그러면 오픈. 네. 자, 이것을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립이 어떻게 되는지, 이 그립에 따라서 백스윙의 궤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 이 부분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 최근에 뭐 어떤 분이 뭐 장타 레슨을 해서 한 시간에 뭐 삼백만 원의 레슨비를 받아서, 아, 어떻게 프로님들이 너무 고액 과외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어, 또 영상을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자, 보시면 자, 그만큼 그립을 강하게 잡고 아울러서 땅바닥을 보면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요, 거리는 자연히 늘어납니다. 디로프트가 되기 때문에. 이게 장타 기술이라는 게 별거 아닙니다. 알고 보면. 네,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막 장타 레슨이라 해서 막 몸을 막 불살라 가면서 해가지고 뭐 칠 번 가지고 나 뭐 백칠십 나왔어요. 아, 뭐 하면서 그런 방송들을 하시는데 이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네, 필드에 가면 백칠십칠 일도 없고요. 네, 한국 그 프로, 어, 여자 프로 골퍼하고 아마추어하고 거리가 같다고 하는데요. 평균 거리가 백삼십입니다. 무리해 가면서 백오십, 백육십씩 칠 필요도 없고요. 설사 그렇게 치고 나면 다음 홀이 다 망가져 버립니다. 네, 이 장타 레슨. 아, 정말 그게 장타를 치고 싶으시다면 그냥 이렇게 백스윙을 예, 덮어서 close로 해서 힌지를 최대한 써서 그냥 하시면 거리는 자연적으로 늘어납니다. 네. 처음에 이제 훅도 나고, 네, 그러더라고요. 이 레슨을 하는데. 백육십사. 아주 뭐, 네, 더스틴 존슨처럼 이 힌지를 끝까지 유지를 하세요. 땅을 보고 클럽 페이스가 내려가면서 디로프트로 치십시오. 그냥 이 장타 레슨은 별 내용이 아닙니다. 예. 네, 백육십. 예, 뭐 백칠십도 나가겠죠. 이런 식으로 치다가는. 네. 네. 네, 이렇게 쳐서 뭐 백칠십도 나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큰 의미가 없어요. 네.
네. 이렇게 쳐서 칠 번 아이언 갖고 백팔십, 이백을 치면 뭐합니까? 네, 그래서 뭐 혹시 장타 레슨이 필요하신 분 있으면 오세요. 얼마든지 레슨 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사회적으로 보면 어떻게 보면 장타 병에 걸린 그 사회 같습니다. 네. 골프는 어, 뭐랄까요? 장타 게임이 아닙니다. 네, 골프는 정확하게 쳐서 자신에 맞는 스윙, 자신의 그 신체 조건에 맞는 합리적인 스윙을 해서 아주 정직하게 스코어를 내는 겁니다. 자, 장타에 관심 두시는 것도 좋은데요. 그냥 장타는 장기술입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장타 원하시면은 제가 얼마든지 거리 늘려드릴게요. 네. 뭐 칠 번 갖고 백팔십, 백칠십 도 신체 조건이 되시면 뭐 백구십 도 낼 수 있도록 제가 그냥 십 분이면 됩니다. 네. 특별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요. 너무 장타에 집착하지 마시고 가능하다면 가장 자신에게 맞는 신체 조건에 맞는 그립, 그 다음에 스윙 궤도, 네. 그 다음에 가장, 아, 일정한 거리, 방향, 아, 이런 점을 좀 중점적으로 해서, 어, 연습을 하시는 것이, 에, 어떨까 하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는 그 남산 골프이고요. 어, 최근에 개장을 했는데, 아, 시스템은 그 스마트 골프, 어, 어, 이 여기에서, 어, 만든 이 스크린 골프 시스템인데요. 어, 굉장히 저 장소도 넓고, 어, 가격도 합리적이고, 어, 또 많은 분들이 또 오시고 계시니까 또 주위에 계신 분들 있으면, 어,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고요. 어, 이 오늘의 이 레슨은, 어, 남산골프의 그 협찬과, 어, 독일, 어, 의류, 어, 두루, 예, 박성현의 이 브랜드죠. 박성현 프로의, 예, 두루에서 일부 협찬해서, 어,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은 뭐 신라 호텔도 있고 굉장히 전망도 좋고 또 이 층에 위치해서 먼지도 나지 않고 굉장히 공기가 쾌적합니다. 자, 많은 또 이용 부탁드리겠고요. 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